자, 지역주택조합에 1심 승소했습니다. 조합이 항소심 다투겠다고 항소했지만 항소심도 전부 승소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판결문까지 모두 수령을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어떤 사안인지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호수 기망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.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기본적으로 사업계획 승인이 되어야만 동호수가 확정이 되는데요. 그렇지만 상당수의 지역주택조합이 가입계약을 체결을 할 때 동호수를 지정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사건에서는 지금 확정도 안 됐는데 마치 확정된 것처럼 동호수를 지정한다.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동호수 기망과 관련된 내용을 인정을 한 것입니다. 자, 우선 재판부는 지역주택조합과 관련돼서 구체적 사실을 비난받을 정도로 허위로 고지한 경우에는 기망행위가 인정된다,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고요. 이 사건과 관련돼서는 어떻게 동호수 기망을 인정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이 사건 사업에 따라 신축될 아파트 설립 인가 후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만 세대수와 규모 등이 정해진다. 가입계약 당시 배정될 동호수를 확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가입계약 체결할 당시에는 아무것도 확정되지 않았다는 거예요. 뭐 100세대가 될지 120세대가 될지 150세대가 될지 알 수가 없는데 동호수를 지정을 한다. 이건 안 된다는 거죠. 몇 세대가 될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동호수를 지정을 하겠습니까? 그리고 이 사건 조합가입 계약서에는 동호수 희망으로 조합원 모집을 하며 사업계획 승인 후 결정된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많이 피고 조합 측에서 항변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. 그런데 재판부는 또 개정된 주택법을 본 거죠. 2019년 10월 29일에 주택법 시행규칙이 개정됐다. 그래서 주택조합 조합원 모집 공고에 포함할 내용으로 동호수의 배정 방법 등에 관한 사항들 여러 가지를 이제 고지를 하고 안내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취지의 규정을 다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동호수와 관련돼서 조합에서 변경될 수 있다는 것까지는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을 좀 매우 세세하게 규정이 지키진 않았다라고 본 거고, 결국에 기망행위라는 겁니다. 우리가 가입계약을 체결을 할 때 가상의 1동 1호가 존재한다고 하고 나중에 확정될 거예요 라고 하는 거는 사실 저는 틀린 것 같아요. 미래의 일이고 몇 세대가 될지를 모르는데 동호수를 지정한다? 이건 틀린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기망행위를 주장을 해서 가입계약의 취소가 인정되었습니다. 그리고 상대방이 항소를 했는데요. 항소심 재판부도 마찬가지로 1심 판결이 맞다라고 간단하게 선고했습니다. 지역주택조합 관련된 분쟁 여러 가지 내용들을 주장을 합니다. 어떤 게 문제가 된다는지 알고 있어도 결국에 그 사건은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는 잘 알아야 되잖아요. 결국 이런 것들은 많은 승소 사례가 있는 변호사들이 잘 할 수 있습니다. 지역주택조합 사건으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막연히 불안해하시거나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요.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많이 수행하는 로펌의 상담을 받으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